이 주의 강북구 소식입니다. 동복지대학 운영 업무 협약식이 구청 기획상황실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협약식에는 송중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와 주민센터, 꿈의 숲 종합사회복지관, 그리고 번일동 협의체와 주민센터, 번호마을 종합사회복지관 등 두 개 권역에서 여섯 개 기관이 참여해 각각 삼 자 협약을 체결하고 두 명의 전문위원에게 위촉장을 수여했습니다. 동복지대학 운영기관과 참여자들은 앞으로 협의체 위원과 일반 주민을 대상으로 마을복지 교육을 진행한 뒤 동별 특성에 맞는 복지 의제를 발굴할 예정입니다. 이와 함께 올해 십일월에는 동별 복지 계획을 수립하고 운영하게 됩니다. 강북구 청소년 교류 캠프가 시립 강북청소년센터와 서울 도심 주요 지역에서 이박 삼 일 동안 열렸습니다. 교류 캠프에는 강북구를 비롯해 충청남도 부여군과 경상북도 김천시, 전라북도 익산시에서 열다섯 명씩 모두 예순 명의 학생이 참여했습니다. 학생들은 첫날 근현대사 기념관과 인공 암벽장을 탐방하고 둘째 날에는 대학로 연극 공연과 프로야구 등을 관람했습니다. 캠프 마지막 날에는 레크리에이션과 소감 나누기 등의 환송식을 가지면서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청소년 교류 캠프는 친선도시에 대한 이해의 폭을 넓히고 문화를 체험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격년제 상호 방문에 따라 올해 강북구 청소년들은 충청남도 당진시와 강원도 고성군, 전라남도 보성군을 방문하는 캠프도 진행했습니다. 제십오 기 강북구 체육진흥협의회 장학금 전달식이 구청 대강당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초등학생 일곱 명, 중학생 다섯 명, 고등학생 세 명 등 모두 열다섯 명의 엘리트 학생 선수에게 일 인당 백오십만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전달식에 앞서 체육진흥협의회는 지난 유월 강북구 거주 학생이 재학 중인 열여섯 개 학교에서 스물아홉 명의 장학생을 추천받았는데요. 올해 각종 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며 스포츠를 통해 강북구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는 선수를 최종 선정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체육 인재의 발굴과 지원을 위해 강북구 체육진흥협의회가 주관하고 선발하는 민간주도 장학사업으로 올해로 십오 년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주의 강북구 소식이었습니다.